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줍줍은 이제 유주택자는 못합니다. 확실하게 좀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어찌 보면 무주택자에게는 뭐 단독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어마무시한 무순위 줍줍 단지들 뭐 엄청나게 지금 쏟아질 예정인데, 지금까지 내 집 장만 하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굴렀던 분들은 그래도 기다린 보람은 있겠다. 왜냐면 전국 무순위가 돼버리면 이게 그냥 뭐 흑석자이 보세요. 한 300만 명 모이잖아. 그 정도로 뭐 경쟁률 자체가 무시무시 어마무시하니까 이거 내가 접수시켜놨다도 이게 뭐 로또같이 당첨되기보다 당첨 안 되는 <laughs> 그런 일이 다반사니까 포기하기 쉬운데, 이제 무주택자 파이만 들어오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줍줍의 경쟁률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 수 있겠다. 즉 당첨될 확률도 올라갈 수 있겠다. 그 첫 번째 타자가 어디냐? 바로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올림픽파크포레온 무순위 줍줍이 무려 4채가 나오게 됩니다. 서울 강동구 소재 이 올림픽파크포레온이 둔촌주공의 재건축 아파트로서 뭐 분양가보다 지금 거의 10억에서 15억까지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죠. 무순위 줍줍으로 나올 평형이 39, 49, 59, 84. 그러니까 84를 제외하자면 39, 49, 59는 그래도 분양 당시에 어느 정도 좀 손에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할 정도의 그래도 좀 높은 분양가였지만 지금 나오는 분양가하고는 그래도 많이 차이가 난다. 그래서 네 가구가 무순위 줍줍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게 유주택자를 배제한, 그러니까 오늘부터 6월 10일부터 국토부 시행령이 이제 본격적으로 작동이 되면서 유주택자 줍줍은 없어지고요. 무주택자만 무순위 줍줍에 지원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올림픽파크포레온 2023년도, 그러니까 2년 전에 분양을 했었습니다. 2023년 3월 청약 당시에 59제곱이 9억 7천에서 10억 6천, 그리고 84제곱은 12억 3천에서 13억 2천. 근데 2년 3개월이 지났어. 매매 가격이 분양가보다 무려 10억 원 이상 뛰었다니까요. 보통 한 10억에서 한 14억 정도 되는데 소형평수 뭐 39, 49, 59도 거의 뭐 10억 가까이 벌어졌습니다. 초기 분양가보다. 그럼 구체적인 어떤 분양가 내역은 어떨까? 올림픽파크포레온 39제곱, 그러니까 이번에 나오는 무순위 물량 중 한 세대가 되죠. 6억에서 7억이었어. 그러면 지금 시세는 어떨까? 14억 2천 합니다. 18평인데.
딱 거의 뭐 2배 이상 오른 걸 볼 수가 있죠. 상한가가 분양가가 7억이었는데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게 14억. 야, 진짜 어마무시하다. 지금 4구제곱이 8억대였는데 아직까지 실거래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상을 해보건대 거의 뭐 한 18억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서 10억 갭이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요. 그리고 5구제곱은 이 상한가가 10억이었는데 지금 24억 5천 합니다. 딱 14억에서 10억 오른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다면 야, 아무리 뭐 7, 8억대 나오고 10억대 나온다 해도 이거 돈이 있어야지 이게 내가 무슨 집주를 해보든 말든 하지 라는 그런 어떤 실망스러운 마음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전세가 보세요. 18평짜리가 7억 가까이 해. 그러니까 분양가 쳐낼 수가 있겠죠. 3구제곱이 분양가가 7억이었어. 근데 전세가 거의 7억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어느 정도 좀 융통을 계약금을 한다면 잔금까지 해결할 수 있는 전세보증금도 확보해 낼 수 있고요. 일단 여기 거주 의무가 2년 정도 유예가 됐잖아, 둔촌주공이. 그죠? 그리고 5구제곱이 10억대니까 지금 평균적인 전세가가 9억 1천만 원, 10억 가까이 정도 하니까 충분히 뭐 분양가 쳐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죠. 그리고 84제곱은 상한가가 12억 정도의 분양가가 나왔었는데 지금 최근에 거래된 가격은 27억 합니다. 와, 거의 뭐 15억 올랐네. 그죠? 역시 <laughs> 왜 사람들이 둔촌주공 둔촌주공 하는지. 진짜 아니 분양가 대비 지금 2년밖에 안 지났는데 84제곱 12억 했는데 지금 거래가가 27억, 26억, 27억 하니까 15억 정도 훌쩍 올라버렸으니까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만땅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 그리고 그러면 12억 분양가 내가 어떻게 내? 전세보증금 보자. 매물로 나와 있는 게 12억 8천이네. 13억 가까이 해요. 그럼 충분히 계약금 어느 정도 20% 내고 이후에 잔금 내가 치를 때 전세 세입자 뭐 빨리 들여서 어느 정도 전세보증금으로 분양가를 쳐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죠. 둔촌주공은 뭐 전세 세입자 뭐 못 들인다 해서 뭐 거주 의무 들어가 살아야 되네 마네 마네 하네 막 그러다가 결국은 유예시켜 줬잖아요. 결국에서는 전세 세입자를 충분히 들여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3구제곱, 4구제곱, 5구제곱, 84제곱 네 채가 무순위 물량으로 나오는데 공통적으로 전세보증금으로 이 분양가를 쳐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게 지금 올림픽파크포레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뭐 유주택자도 이제 배제된 6월 10일부터 무주택자만 무순위 집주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바다로 이제 올림픽파크포레온이 나오면 뭐 어마무시한 또 경쟁률을 찍을 수 있겠는데, 여기 지금 규모가 12,000세대 정도 됩니다. 송파구로 착각하는 <laughs> 사람들이 많아. 그 정도로 지금 송파구 못지않게 강동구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들도 그냥 송파구 상승세를 그냥 모가지를 꺾어버리니까 이거 뭐 혀를 내두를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무주택자에게 아주 좋은 기회, 100% 추첨제니까 뭐 이건 뭐 운 7기삼, 운 70%, 또 자기 실력 30, 근데 뭐 이게 실력 가지고 되겠나? 그냥 100% 어떤 럭키가 있어야 또 당첨이 될 것이고요. 일단 국내 최대 규모죠. 12,000세대면 뭐 거의 단군 이래 최대의 건축이라는 어떤 이름에 걸맞게 삐까번쩍하게 지어졌는데, 5호선, 9호선 더블 초역세권, 이렇게 뭐 강동구에 위치해 있지만 송파구와의 어떤 인접성, 그리고 더블 초역세권이라는 또 서울의 어떤 이 교통망을 또 흡수를 하고 있는 곳이고, 강남 접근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올림픽 공원이라는 또 숲새도 뭐 엄청나게 지금 펼쳐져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잘 지어졌습니다. 단지 배치도는 뭐 12,000세대이기 때문에 뭐 어마무시한 그런 매머드급 단지를 가지고 있고, 일단 59제곱 이 평면을 보면 뭐 아주 단순하죠. 워낙에 또 세대가 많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그냥 뭐 특화된 어떤 이 평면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일단 판상형 플러스 탑상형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59제곱은 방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9, 49는 굉장히 초소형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실 2개 빼놓고 신혼부부 그리고 3인 가족이면 충분히 그래도 살 수 있는 그런 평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39, 49라도 <laughs> 일단 뭐 둔촌주공을 내가 잡았다면 지금 뭐 올라가는 추세로 비춰볼 때, 미뤄볼 때 뭐 굉장한 어떤 이 자가로서의 어떤 가치 확장성이 큰 곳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84제곱은 대부분 판상형으로 뺐는데 일단 뭐 아주 잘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침실 3개와 드레스룸도 있고 알파 공간도 있는 84AB. 뭐 84가 가장 선호도가 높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또 평면도가 굉장히 좀 잘 빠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올림픽파크포레온 39, 49, 59, 84 4채 곧 나오게 됩니다. 이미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됐고요. 일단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오면 제가 빛의 속도로 업로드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일단 여기 입지는 뭐 둔촌 오륜역 그리고 중앙 보훈병원역을 끼고 있어서 12,000세대 되는 단지라서 이 단지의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 초역세권이 되느냐 조금 떨어져 있느냐가 결정이 되겠지만, 일단 뭐 둔촌주공이라는 또 입지 브랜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어떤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되고요. 아무튼 10일 오늘부로 국토교통부 결정에 따르면 무순위 청약 신청 자격을 무주택자로 딱 제한했다. 그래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안이 본격적으로 시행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렇기 때문에 둔촌주공은 유주택자는 지원 못한다. 무주택자만 지원할 수 있다. 고로 결론은 청약 경쟁률이 좀 낮아질 수 있겠구나. 굉장히 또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고 뭔가 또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떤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 집값이 심상치가 좀 않습니다. 이 새 정부 들어서면서 이재명 정부가 지금 공급 확대를 통해서 집값을 잡겠다 확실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는데, 지금 매물이 7만 건으로 뚝 떨어진 건 집주인들이 앞으로 부동산 상황을 지켜보겠다 이거지. 이게 지금 이 거래량이 선순환되면서 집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매물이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게 있기 때문에 지금 등 뒤로 딱 매물을 숨겨놨어요. 5월 거래가 지금 늘고 신고가 행렬이 지금 강남 중심부에서 계속적으로 랠리적으로 지금 이뤄지고 있는데, 규제보다는 공급 확대로 가겠다. 그러니까 세금을 통해서 집값을 잡기보다는 공급 확대를 통해서 시장 안에서의 이 수요와 공급의 어떤 적정선을 통해서 가격을 잡겠다라는 그런 어떤 이 정책을 추진을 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서울 매물은 확실히 7만 건 아래로 내려왔다. 그만큼 뭐 8만 건에서 10만 건까지 갈 것이다라는 전망이 무색하게 될 정도로, 그만큼 뭐 부동산 정책의 확실한 드라이브, 굵은 선이 딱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단은 집을 뒤로 숨기기 시작했고, 집주인들은 빨리 팔기보다는 일단 시장을 관망하겠다. 그러니까 매수세도 관망, 또 매도세도 관망, 팽팽한 이 줄다리기 같은 이 긴장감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 강동구, 좀 전에 말씀드린 올림픽파크포레온이 4채가 무순위 집집으로 나오게 되죠. 이 강동구만 해도 지금 일주일 상간의 거래가 한 달 전만 해도 3, 4억씩 떨어지는 그런 어떤 양상이 충분히 있었어요. 근데 지금 성내 올림픽파크 한양수자인이 1억 정도, 7% 정도 빠지고, GS 강동자이 역시도 6% 정도 빠지고, 나머지는 최고가 거래로 지금 반전이 되고 있어요.
그만큼 올림픽파크포레온이 엄청난 어떤 견인력을 발휘해서 집값을 좀 끌고 가는 대장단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동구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도 그렇고, 지금 강동구가 작년에 입주 물량이 많아서 전세가가 좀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면서 상반기 지나면서 전세 수요가 몰리고 전세 공급은 또 이게 거의 축소가 되다시피 완전히 쪼그라들다 보니까 전세가가 조금씩 오르는 거야. 이러다 보니까 강동구의 매매가도 덩달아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일주일 상간의 하락거래도 오히려 하락거래를 뒤집는 최고가 거래가 지금 등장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것도 좀 예의주시하고 지켜봐야 할 대목일 것 같고요. 전세가 역시도 그렇게 한 6, 7억씩 떨어지던 게 지금 4억, 3억씩 떨어지는 폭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줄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강남 3구에 편입될 만큼 이 강동구의 집값은 굉장히 좀 강한 성향을 띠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 전체적으로 보자면 관악구, 서대문구, 노원구, 동작구, 은평구 중심으로 해서 하향세, 그러니까 20%에서 30% 정도 떨어지는 그런 것들도 있는데 전달에 비해서는 조금 이 폭이, 파이가 줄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이 전체적인 어떤 부동산 분위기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가, 집값이 정말 안정적 궤적을 가지고 정상적인 어떤 거래 양상으로 가면서 정상적인 집값으로 세팅이 되느냐, 아니면 엄청나게 우상향으로 가는 궤적으로 갈 것인가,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공급 쪽으로 물꼬를 트기 때문에 그래도 가격은 잡힐 가능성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과열 시에 추가 조치 경고가 나올 예정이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지금 7월 DSR 3단계가 이제 1.5% 가산금리가 붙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빨리 내가 대출금리 고점에 물리기 전에 빨리 사야 되겠다라는 어떤 급박한 마음도 많이 작용을 할 수 있어서 5월 서울 거래량이 7,000건 육박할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굉장한 어떤 관망세다. 그러니까 빨리 내놓고 빨리 사고 이런 이 움직임이 아니라 좀 늦게 내놓고 늦게 사려는, 서로 서로 줄은 땡기는데 <laughs> 들어 눕는, 서로 들어 누워야 돼. <laughs> 뒤로 들어 눕는, 뭔가 이게 좀 해결이 확실하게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어떤 양상으로 갈 것 같고요. 아파트 거래량 역시도 지금 6월달 거래는 지금 뭐 5월달 5,800건이 넘어섰는데 6월달은 그닥 그렇게 거래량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만큼 내놓는 사람도 없고 찝어가는 사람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 자체가 지금 앞으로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전체적인 시장의 양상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를 사람들이 일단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심리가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죠. 일단 새 정부에서는 공공택지를 통한 어떤 봇물 터지듯 한 그런 어떤 공급 계획 중에 있고요. 강남 집값 잡을 공급 대책을 곧 내놓는다고 하는데 3기 신도시 200% 용적률, 용적률을 일단 올리면 그만큼 공급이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물량도 한 20만에서 25만 호 상향할 수 있기 때문에 5년 안에 공급할 수 있다는 전제 안에 공급에 대한 이 강한 시그널을 시장에 줄 수 있겠죠. 그리고 강북, 강남 이외 지역의 인프라를 많이 또 확충을 해서 강남을 좀 대체할 수 있게끔 하는 서울 인접한 경기권의 어떤 물량들이 더욱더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대책들이 아마 계속해서 속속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라면 좀 잘 이 정책들을, 이 변화들을 좀 잘 읽으셔야 되겠고요. 아무튼 최고 지금 고비점은 7월 1일부터 시작되는 DSR 3단계, 이게 문제인데 서울 아파트 거래가 지금 쭉쭉 올라가는 이유도 이 고점에 물린 금리 내가 물을 수 없다. 그래서 지금 5월 7천 건 넘길 것 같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좀 지켜봐야 돼요. 7월 1일부터 정말 DSR 3단계가 시행이 될 건가, delay가 될 건가. 9일 기준으로 5,482건인데 4월 거래량을 좀 웃도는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DSR 막차를 타기 위한, 그리고 새 정부 출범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부동산 시장이 좀 꿈틀거리는 그런 어떤 양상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문제는 지금 시중은행에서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내리니까 발맞춰서 예금금리만 내리네. 아니 왜 예금금리만 내리냐고. 예금금리는 일단 고객들이 시중은행에다가 자기 자본을 좀 파킹해 놓으면 예금금리 오르면 수익률 올라갈 수 있는 건데, 그거 그냥 여지없이 3%는 이제 다 씨가 말랐어요. 대신에 또 뭐를 올리냐? 주담대 금리를 올린다는 얘기죠. 그만큼 지금 시소 전략으로 가고 있, 예금금리 낮춰, 주담대 금리 올려. 그러니까 무한 이 영리 기업이기 때문에 은행이 뭐 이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이걸 좀 잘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뭐 KB국민은 내일부터, 그러니까 6월 4일, 6월 3일 기사니까 6월 4일부터 가산금리 0.17% 인상을 했고, 근데 지금 이게 주담대 금리가 갈팡질팡입니다. 이쪽 은행은 좀 낮췄다가 저쪽 은행은 좀 높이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대출 한도 축소했다가 또 늘리고, 이런 식으로 뭐 계속적으로 뭐 아주 변화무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주담대 막차 수요가 몰리면서 은행들은 수익률 더 높이기 위해서 금리를 줄인상할 가능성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잘 간파를 하셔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내가 집을 사는데 대출 뭐 필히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저비용, 그러니까 집값도 싸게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뭐 15억 정도 싸게 들어가는 거니까 뭐 무순위에 당첨되면요. 근데 금리가 높아버리면 또 이게 무색해져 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둔촌주공 같이 올라가는 아파트는 몰라도 이게 보합이나 아니면 좀 내려가는 어떤 수준의 아파트를 내가 잡게 된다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러니까 금리 부분도 좀 유심하게 지켜보시라. 그래야만 리스크를 최대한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부동산 캐릭터 올림픽파크포레온 무순위 줍줍 4채 나옵니다. 39, 49, 59, 84 아주 다양하게 나오죠. 유주택자는 못해. 이제 무주택자만 무순위 줍줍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확률은 좀 높아질 수 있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부동산 시장의 혼조세 좀 잘 지켜보시고 금리 좀 유념하시고요. 아무튼 이래저래 잘 뜯어보시고 골든타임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